자, 구모 21번 수호 문제인 것 같은데, 항상 그래프가 나오면 그 그래프가 무슨 의미를 가지는지도 파악할 필요가 있거든요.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y는 a x-1이고 y는 log a x-1이에요. Y는 a x-1은 y는 ax를 오른쪽으로 한 칸 움직인 거죠. 로그 a x-1도 로그 ax는 로그 ax를 오른쪽으로 한 칸 움직인 거죠. 그러니까 원래 로그 ax랑 y는 ax 그래프가 있었는데 그거를 모두 오른쪽으로 한 칸씩 옮긴 거예요. 그걸 상대적으로 본다면 원래 이 y는 a x 플러스 5 그래프가 있었는데 그걸 왼쪽으로 한 칸 옮긴 거랑 사실 똑같은 상황인 거죠. 어쨌건간 자, y는 ax 그래프랑 y는 로그 ax 그래프가 있어요. 이 둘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죠. 자, 그럼 y는 ax-1이랑 y는 로그 ax-1 그래프가 있어요. 얘는 그럼 y는 x-1에 대해서 대칭이겠네요. 다들 오른칸으로 한 칸씩 이동하면 될 거 아니에요? 그쵸? 그리고 이 길이가 2 루트 2라 했으니까 직각삼각형 만들면 얘 길이도 2, 이 길이도 2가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자, y는 x-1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 교점을 구할 수 있죠. x-1이 마이너스 x 플러스 4니까 x는 2분의 5가 되겠고요. 여기는 2분의 콤마 2분의 3이 되겠죠. 그럼 여기는 2분의 7 콤마 2분의 1이 되겠네요. 맞죠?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7 더하기 4가 2분의 1 검산 맞고요. 로그 a의 2분의 5가 2분의 1이 된다. 그럼 a의 루트를 씌우는 게 2분의 5니까 a는 4분의 25다. 자, 이 점은 a의 마이너스 1이니까 25분의 4가 되겠고요. 0, 25분의 4에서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4, 아니, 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까지의 거리는 루트 2분의 25분의 4 마이너스 4의 절대값을 씌운 게 되겠죠. 그러면 이 값은 96분의 25를 루트 2 씌운 거죠. 얘다 루트 2를 나눈 거죠. 자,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2 루트 2 곱하기 높이 96을 25 루트 2로 나눈 거 곱하기 2분의 1이죠. 문제에서 거기다가 50을 곱하래요. 계산을 해보면 루트 2 루트 2 지워지고 2 지워지고 25 지워서 정답은 192인가요? 되게 쉬운 문제였네요.